연구 결과 미시건주의 3개 카운티에서 트럼프표가 많이 축소됐더라. 컴퓨터 알고리즘에 의해서. 다음 장. 미국에는 두 가지 종류의 투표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정당에다가 일괄 투표하는 거하고 개별 후보한테 투표하는 게 있어요. 내가 공화당은 마음에 안 들지만 트럼프가 마음에 든다. 트럼프 개별 투표합니다. 나는 공화당을 믿으니까 공화당에 투표한다. 그러면 대통령 후보, 뭐 국회의사, 국회의원 후보 이런 것들 다 그렇게 하는 겁니다. 다음. 정상적인 경우에 공화당 득표율이 올라감에 따라서 트럼프의 지지율이 공화당의 지지율하고 비슷하면 이렇게 수평적으로 갑니다. 근데 트럼프가 좀 더 인기가 높아요. 그러면 요 위에서 이렇게 놀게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다음 장. 그런데 켄트 카운티 같은 데를 보니까 공화당 득표율이 높아지는 곳으로 갈수록 트럼프 득표율이 떨어지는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뭔가 알고리즘이 적용된 거다라고 해가지고 다음 장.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은 미국의 현재 선거 시스템 하에서는 투입과 결과 모두가 검증이 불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프로그램 소스를 공개해라. 투표 이미지를 보관해라. 우리는 안 하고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제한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실제 데이터를 시뮬레이션 모델의 정의에 맞게 계산해서 그래프로 도출하고 정상선거 패턴하고 일치하는지를 비교하고 난 다음에 불일치한 경우에 표하기 프로그램으로 돌렸을 때 몇 프로 가느냐 해서 30%고 그다음에 바이든하고 트럼프의 그 득표율이 실제로는 달랐다라는 것들을 시뮬레이션으로 개발을 했었습니다. 다음 장. 그래서 보니까 미국은 득표율로 봤을 때는 트럼프하고 바이든이 이렇게 같은 식으로, 그 다음에 개별 투표율하고 평균 개별 투표율하고 비교를 해봤더니만 트럼프는 이렇게 수평적으로, 바이든은 트럼프 표를 뺏었기 때문에 기하급수적으로 빨리 올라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났는데 21대 총선 수도권에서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미통당은 옆으로 수평, 민주당은 위로 갈수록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는 것, 이게 나타났다는 다음. 이 부정선거 유무 논란의 핵심은 단일 모집단인데, 이게 득표율이 이렇게 벌어진 게 이게 단일한 모집단이라면 절대로 일어날 수 없다. 이거는 동전을 계속 인류 역사까지 다 돌려도 이건 일어날 수 없는 거다. 하지만은 이제 초대 중앙선거 여론조사 공정심의위원장을 지낸 김영원 숙대 교수는 이분이 통계 통계학과 학과 회장도 하신 분입니다. 뭐라고 하냐면은 사전투표는 본투표의 표본이 아니라 또 다른 모집단으로 큰 수의 법칙을 잘못 적용했다. 너네들이 부정선거라고 하고 사전투표하지 마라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사전투표에서 사람들이 나뉘었다. 당일 투표하는 사람하고 사전투표하는 사람하고는 별개의 모집단이다. 경찰도 동의합니다. 그래서 지금 조사를 못하고 있는 거죠. 다음. 제가 이제 개발한 거는 양당체제 two-party system model이라고 해가지고 뭐 각 당의 지지율에 따라 가지고 양당이 있는 경우에 이렇게 논리적으로 이걸 계산을 해본 겁니다. 그래서 엑셀로 득표율에 따라 가지고 쭉 관련되어서 논리적으로 계산하다 보면은 오른편에 그래프가 나옵니다. 이게 뭐 어려운 게 아니에요. 뭐냐면은 민주당이 60% 나왔다, 이쪽으로 쭉. 미통당이 40% 나왔다, 이쪽으로 쭉. 그럼 평균은 어떻게 되냐? 민주당 득표율이 높은 왼쪽에 가면 민주당 100%니까 60%. 미통당으로 가면 40%. 그럼 평균값은 이렇게 쭉 내려오겠네? 간단하죠? 이거를 평균 기준으로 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 평행한 것이 이런 식으로 평행하게 올라가는 그래프가 나옵니다. 이게 정상선거의 패턴인 거죠. 다음 장. 그런데 다음 장. 그 다음에 여기에서 같은 경우에는 미통당 거를 훔쳤을 때 어떻게 나오냐? 여기는 민주당이 표가 많기 때문에 미통당 표는 없어요. 훔쳐가도 별로 못 훔칩니다. 근데 미통당 득표율이 높은 데로 갈수록 민주당의 당일 투표율은 낮은데 훔쳐놓은 표가 많기 때문에 미친 듯이 이렇게 사전투표율이 올라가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다음 장. 그래서 이걸 시뮬레이션 모델을 해가지고 미국 켄트 카운티에 대해서 해보니까 트럼프는 일정 비율로 계속해서 표를 빼앗기고 있고 바이든은 계속 뺏어먹고 있더라. 다음 장. 그래서 수도권에도 해보니까 수도권에도 결국 미통당은 일정 비율로 뺏기고 그 다음에 민주당은 계속 뺏어먹다가 마지막에 굉장히 높아지더라. 다음 장. 그래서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25% 시뮬레이션 해본 결과 25% 훔쳐갔어요. 그래서 보정을 하면은 이게요, 이렇게 모입니다. 다음 장. 그래서 몇 표를 훔쳐갔느냐? 21명 훔쳐갔습니다. 이거는 제가 인위적으로 한 게 아니에요. 그냥 엑셀 가지고 돌린 겁니다. 다음 장. 22년 8대 지방선거에서 수도권에서 네, 8대 지방선거에서 김은혜 후보 경기도 6% 뺏겼어요. 뺏겨가지고 보시면은 이거 미친 듯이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다음 장. 그런데 대법원에서는 6개월 안에 소송 끝내야 되는데 사전투표 관리관 인형이 이거 정규경제 아니라고 했는데 대법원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이거 아닌 게 아니야. 맞는 거야. 이렇게 판단합니다. 다음 장. 그래서 대선에서 수도권에서는요. 사실은 수도권에서 윤석열 후보가 18만 표 전체적으로 진 걸로 나옵니다. 사전투표에서는 73만 표 진 걸로 나와요. 근데 실제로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니까 15% 훔쳐갖고 그 결과치로서는 이제 보정을 하잖아요. 그럼 이게 이렇게 모입니다. 모이면서 수도권에서 윤석열 후보가 103만 표 압승으로 나옵니다. 다음 장. 그리고 이제 8대 지방선거에서 대선에서요. 2017년하고 2021년도 지역별 사전투표율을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10% 사전투표율이 올라갑니다. 그런데 호남권에서는 15%씩 올라가요. 전국이 10% 올라갔는데 호남만 15% 올라가서 그 결과가 여기 있습니다. 이거는 강력한 부정선거가 발생했다. 다음 장. 그래서 대선 전국 재외투표 분석을 보시면요. 재외투표 뭔지 아시죠? 외국에서 투표하는 거 미쳤습니다. 재외투표는요, 외국에 계신 분들이 힘들게 투표해도 다 말아먹는 겁니다. 이런 제도가 필요합니까? 다음 장. 그래서 윤석열 후보는요, 13% 전국적으로, 그래서 0.7%를 이긴 게 아니고 7.2% 정도로 많이 크게 이겼다. 근데 저는 보수적으로 잡았습니다. 다음 장. 그리고 22대 총선에서도요, 똑같이 해본 거 보죠. 네, 끝내겠습니다. 그래서, 네. 시간이 초과돼가지고 안타까운데요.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거는요, 데이터에서 산수처럼 뽑아서 내서 계산한 거예요. 부정선거는 데이터상으로 확정입니다.